불로초는 소금이었다. 지구상의 모든 동물 중에 염분을 많이 섭취하는 동물일수록 평균 수명이 길어진다고 합니다. 짠 해초를 주식으로 하는 바다 거북이는 삼백 년까지 살고 사람은 백삼십 년까지 살고 흰 수염고래는 백 년까지 산다고 합니다. 그 밖에 다른 동물들도 어떠한 방법으로든 소금을 많이 먹는 동물일수록 평균 수명이 길다고 하네요. 우리나라는 천구백칠 년도에 처음으로 천일염을 생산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사람들의 수명이 획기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으니 소금이 인체에 얼마나 중요한 효소인지를 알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천구백십이 년도 통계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수명은 이십팔 세였고 남한과 북한의 총 인구는 천이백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일염 생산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부터 사람들의 평균 수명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천일염을 생산하기 시작한 지 불과 사십 년이 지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는 평균 수명이 사십팔 세로 이십 년이 늘어났으며 인구는 삼천만 명으로 두 배 반이 늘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소금의 혁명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그렇게도 찾아 헤매던 불로초가 바로 소금입니다. 사람도 소금만 잘 먹으면 바다거북이보다 더 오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소금은 소화작용, 염장작용, 해독작용, 소염작용, 살균작용, 방부작용, 삼투압작용, 발열작용, 노폐물 제거작용 등을 합니다. 밥과 물과 소금은 생명입니다. 이 삼 대 식품은 반드시 비율이 맞아야 모든 신진대사가 원활히 작동할 수 있습니다. 피, 눈물, 침, 땀, 위액, 림프액, 뇌척수액, 안구액, 소변, 대변, 생리수, 양수까지도 우리 몸의 모든 액체는 소금물입니다. 그것도 세계보건기구에서 설정한 영 점 구 퍼센트의 염도를 유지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람의 몸은 다양한 음식물을 섭취하므로 반드시 소금으로 절여야지 설탕으로 절이면 부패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의사들마다 소금을 못 먹게 하니 피를 비롯해서 모든 액체가 설탕물로 변하니 살은 부패되고 혈관은 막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소금은 물을 부른다. 사람에 따라 차이는 있으나 성인은 하루에 이천오백 밀리리터 이상의 물을 필요로 하는데 적당량의 소금을 먹지 않고는 이렇게 많은 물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즉 염분이 부족한 물은 쓸모가 없고 또한 그렇게 많은 물을 배출시킬 염분이 없기 때문에 생리적으로 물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즉 물이 들어올 때는 맹물로 들어왔지만 나갈 때는 소금의 도움이 없이는 단 한 방울도 맹물로는 빠져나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눈물도 짜지요. 콧물도 짜지요. 침도 짜지요. 소변도 짜지요. 땀도 짜지요.
거기다 생리수와 양수까지도 짭니다. 그래서 저염식하는 사람은 한 끼 식사를 하면서 물은 입에도 안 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생활을 오 년, 십 년 하고 나면 틀림없이 돌이킬 수 없는 큰 질환이 찾아올 것입니다. 몸은 물과 염분이 부족하면 살기 위해서 중요한 기관부터 염수를 공급하고 생명에 큰 지장이 없는 피부는 염수 공급을 중단하니 머리털은 빠지고 피부는 거칠어지고 온갖 부스럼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머리의 근원은 염분 부족이랍니다. 대머리는 보기만 흉할 뿐이지요. 염수가 부족하면 온몸에서 내다버리려고 모아놓은 더러운 하수도 물인 대소변에 염수까지 끌어다 제차, 삼 차 계속 재활용을 하니 그 몸이 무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하루에 소변을 두세 번밖에 안 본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 중에 암이나 당뇨나 혈관질환 같은 중병으로 죽거나 고생하는 사람 치고 고염식하는 사람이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이러한 환자들은 체내 염도가 영 점 사 퍼센트가 넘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적당한 염분 섭취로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염분 부족은 만병의 근원이며 좋은 물, 좋은 천일염은 생명입니다.